3경기 2쿼터.
아 공이요. 아, 예. 사도 돼요. 사도 되지. 그래서 형님.
조심히 가.
아 예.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대상이한테 추천해달라고.
어.
아야.
근데 저기를 못 컸, 못 끝내.
한번 한 번 더 상기시켰어. 한 번 더 상기시켰어. 아야. 하야. 오, 와, my God! Ankle?
음. 야. 대충 대충 30초. <clears throat> 1분 내로. 앵클이 아니라 골반을 나왔어.
골반이 움직이는 걸까?
와! <clears throat> 스텝. 에, 에너. 성근이. 음.
어차피 저도 승용이 낼 거야.
아이고야.
근데 소영이 형 아무 말 안 하긴 했어.
싸!
아무 말 안 하긴 했어.
야, 이거.
기부했기 때문에
그냥 아까 승호 형 눈빛만 반짝거렸어. 할 거야? 이러면서. 성근이 형 발.
형이나 많이 튀겨 많이 튀겨.
어.
한 번 더 튀겨 한 번 더 튀겨.
60개. 60개.
너무 형 루틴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?
어.
<laughs> 라수 형식 루틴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?
60번까지 튀길 수 있어.
어, 그러니까
어. 60번까지 튀겨.
아니 안 튀길 수도 있어요.
어.
아예.
세영아 파울 3개. 네.
세영이 형만 수비해. 왜 딴 사람 수비 안 해?
이래도 되니까.
아이 아이 아이야.
아니 비었다. 또 비었다. 아 조금 늦었는데.
됐다. 낙타 피었다. 둘.
와, 연 쫄았다.
아이고야. 까비 까비 까비.
연 쫄았다. 쫄았다. 들어가 보니 상민이 형.
어우 어우 어우. 아 nice good.
뭐야 이것도 앵클 브레이커인가?
그냥 브레이커.
아, 우와!
아이고. 역시 역시 박센
역, 역시 포인트 포워드.
포인트 센터.
어.
재상이 형 바, 재상이 형 다리가 왜 이렇게 앙상하냐?
그러니까 얇아. 아니 상체에 비해 다리가 너무 얇아.
폼 눌러 폼 눌러.
그러니까요.
와 이걸 노마크다. 이건 노마크다.
재상이 형 너무 앙상해 보여 검은색이.
발목이 얇아서 그래.
해봐 해봐.
어?
발목이 얇아.
발목 얇으면 점프력 좋은데. <laughs> 성근아 너도 세 개.
장민이 그냥 다섯 개라.
그래 편하게.
하나 더 달래. 하나 더 달래.
어. 성근이 3.5개. <laughs> 점오.
아 이게 웃긴 게 우리 팀은 서로 쉴라고 하고 여기 흰 팀은 아니 저 빨간 팀은 서로 뛸라 그래.
아이고야.
우리 서로 쉴라 그래. 나 아파 이러면서 다 쉴라 그래.
에이!
어이.
아이고야.
역시 포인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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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터.
재상이 형 툭 치면 부러질 것 같아 다리. 야 이건 이겨야지. 여긴 이겨야지.
그러니까 예예예 예, 예. 아니 포스트 못 치겠어요. 불쌍해서 포스트 못 치겠어. 진짜로.
아이고.
왼반야마다. 상반야마. 에이.
아이 아 나이스 리.
됐다.
오 floater.
야 여긴 이겨야 돼. 여기까지 지면 너네는 인생 농구하지 마.
뭐 인생까지 걸어야 돼? 인생까지 걸어야 돼?
와 나이스 컷.
와, 잘 받았다.
와 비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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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비었다.
반대, 그렇지.
아하. 아 이거 아니야 이건 아니야.
이걸 위해.
얘는 없어, 얘는 없어.
와.
야.
역시. 아, 화이트 좋아.
야.
아, 형, 이 팀이 시즌 초에 7승 1패 했어요. 예.
야, 한 달 2주 만에 이렇게 나온 거야, 한 달.
그러니까. 그러니까, 오랜만에 다 나왔어.
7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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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패.
야 지난 리그에 우리도 그랬잖아. 박재웅 나오고 개놈 새끼 때문에
야.
아, 저번에.
진짜 야, 근데 출석 안 되는 건 방법이 없어.
그, 맞아.
답이 없어 진짜.
옛날 어운이 팀일 때.
야 그때 야 그때 그래가지고 우리 맨날 다섯 명 네 명 나와가지고 맞아.
우리도 처음에 우리도 처음에 그랬어.
어.
설사 몰수까지 했어, 우리는. 우리도 그랬어.
저.
어, 근데.
근데 막 몰수 한 두 번 하면 확 떨어져.
근데 수영이 형 연속 두 시즌이네. 그렇게 한 게.
어.
그지?
아, 맞네. 수영이 형 연속 두 시즌 그렇게 했네.
맞아. 옛날 어운 팀일 때 출석으로 이긴 적도 있어.
아, 맞아.
명절 때 다 나오고.
맞아, 맞아. 영, 영상 찍고.
야, 재상이 형이랑 세영이랑 다 1, 2, 3순위가 부상 때문에 빠져.
어.
1, 2, 3순위가.
다 빠지니까 이거 방법이 없지 뭐.
와, 치명적이다.
됐다. 아 진짜 예쁘다.
아 왜 안 막아? 승우야 방금 드리블 한 번 더 쳤으면 교체했어.
예민하네. 야, 팀장이 예민해.
예민하네.
자기 루틴을 자꾸 가- 같은 팀에 강요해.
네, 파울하고 교체.
그러니까 본인 루틴 강요해.
어.
아니 그 가운데서 빠져.
아 까비.
나이스 가자 가자 앞에 형님.
됐다.
어.
와 나이스. 이걸 위해.
비었다. 어.
와 이거 까비. 아 방금 좋았는데.
나이스. 와, 포인트 포워드.
포인트 센터 센터.
아, 높은데? 아, 쫄았어, 쫄았어. 높아서 쫄았어. <coughs> 높아서 쫄았어.
까비.
와, 빨라.
빨라 빨라.
자자자 다 왔어. 해봐 해봐 해봐.
진짜 다 왔다. 어.
그런 것 같아요.
야 너네 이 팀한테도 질 거냐? 뭐해?
와, 아, 형이나 해야 돼.
아하. 비었다.
뭐야, 뭐야, 왜 서로 폭탄 돌려?
비었다. 와.
와! Oh my God! Oh my God! Oh my God!
아니 아니야 이거 안 찍었어요 더러워서.
다리 너무 얇아.
<laughs>
다리 너무 얇아.
너무 얇아.
다리 너무 얇아.
아 야구장보다 더 더러워.
나이 먹어가지고 다리만 얇아.
다리 너무 얇아.
이거 못 찍었어요.
세리머니가 불쌍해.
야, 야, 야 심판이 고추대 할 때.
아니 진짜 불쌍해. 여기 여기.
없음.
귀신 봤다. 귀신 보였다. 귀신.
세영이 피구했다 피구.
다음 다음 쿼터부터 이제 멘탈 흔들러 간다.
누구의 형 멘탈이요? 아니면 나, 나 상대편 멘탈? 상대편 멘탈?
스스로부터 털어야 남을 털 수 있지.
그렇지. 철학적이다.
와, 나패 걸릴 뻔했다. 쏴야 돼, 들어가야 돼.
퀵 샷. 까비.
아, 아까 와, 3점.
파울좀 불어라 이 새끼야.
아,
아 필요 이상으로 팔이 길다.
승호 형.
승우 파울. 승우 파울.
맞아 지금 주기도 쳤는데.
승호 형 첫 파울. 와.
자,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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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아 근데 저 바지.
아, 아파.
좀만 버텨.
아야. 야.
모기가 있어?
잘해.
숭숭 뚫려주는구만.
아 진짜.
아, 아야. 파울 해도 됐다. 형 팀 킬이네 팀 킬.
와, 저거.
와 역시 포인트 센터.
이거 뭔, 뭐.
와 씨, 미쳤어.
재상아 다리가 너무 얇아.
아 자꾸 상처받아요 재상이 형.
어. 수영아 니 것 좀 줘, 니 것 좀.
재상이 재상이 집 가서 운다니까. <laughs> 아 형 왜 그래?
빨리
아 늦었어.
와! 와!
성건이 좀 빨리 주지.
여기는 패스를 받.
예. 응.
Nice screen nice screen.
아야.
Good shot. 아 좋아. 나이스. 잘 거네. 왜 이렇게 형이 잘 걸었다 잘 걸었다.
얘기, 얘기해 스위치 얘기해줘.
엄마가 빠지면 얘네가 포워드 라인이 없어서 얘네
예. 예.
피지컬 못 막는 거야. 어, 얘, 없, 얘 없잖아. 나머지 가드 라인 돼서 얘네 피지컬 못 받는다고.
볼, 볼 놓치는 상황에서
어, 못 막아. 그냥 앞선을 줘. 그러려면 속도만, 속도 조절해야 되는데 너 없잖아.